어, 조셉 너무 커. <laughs> 어, 깜짝 놀랐어.
아니, 예, 아니 이게
멀리 있는데 왜 이렇게 커? <laughs> 예.
제가 남창희 씨랑 둘이 얼굴이 너무 큰 것 같아서 좀 성형외과에 가서 여쭤봤는데 이 얼굴이 백팔십칠 센티미터의 신장이 가지면 딱 이상적인 얼굴이고,
어. <laughs> 어. 어. 네. 아, 그러니까 이렇게 두 분이 얼굴이 지금 바꿔야 되는구나.
아 그러니까 더 웃긴 건 남창희 어떻게 된지 알아요? <laughs> 백구십사 센티미터 나왔어요. 백구십사 센티미터의 신장이 이상적인.
<laughs> 그만해, 자기야. 그런 얘기 뭐하래.
키가 어떻게 되십니까?
백팔십팔이요?
백팔십팔.
네.
아, 아니 그 키 커서 좋은 점 되게 많죠. 뭐가 좋아요?
일단 되게 인상 깊게 남는 것 같아요. 막 오랜만에 봐도 어, 너 저번에 봤던 그 키 크네 약간 이런 식으로 인상 깊게.
오.
저도 있어요. 어, 너 저번에 봤던 그 목 곱고 목 곱고 목 곱고 뚱뚱하네 뭐 이런 거.
저도 있어요. 너 입 튀어나오네.
입체 나오네.
입 삐뚤어지네.
사실
아니 키가 커서 좀 불편한 것도 있, 있어요?
바지 같은 거 살 때 약간 약간
아 진짜, 아 진짜. 아, 미안합니다. 미안해.
아, 이거 초면에 자기야
미안합니다.
아 그래서
바지 살 때 뭐가 불편해 솔직히.
막 예쁜 옷 잘 못 입을 수 있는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.
짧으니까.
좀 디자인이 한정적인 걸 입어야 돼서.
아,
아, 우리 어, 항상 저랑 남창희 씨랑 어디 가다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높은 데 있잖아요.
네.
거기 올라가 봐요. 이렇게.
왜요?
야, 밑에서 보니까 어떠냐? 막 이런 거 하고. <laughs> 우리끼리. 왜냐면 우리가 이, 이동욱 씨랑 같이 다니니까 맨날 그냥 아래로 이렇게 내려보는 거예요.
그 동욱이도 같이 다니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.
네, 뭔가 좀 이동욱 씨 밑에 저랑 남창희 씨 있거든요.
동욱이도. 예.